안녕하세요. 이사해요 대표 장동현입니다. 이제 겨울이 되니까 내년 일월, 이월, 삼월 아, 이사 상담 및 예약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내년 봄에 이사 날짜는 어떻게 정해야 되고, 손없는 날은 언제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준비해야 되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원룸, 투룸 이사의 경우에는 이월, 삼월에 최고 많은 매출을 올려요. 왜 그러냐면 그때 많은 분들이 아, 이사를 하세요. 또 그리고 가정집의 경우에는 삼월, 사월, 오월 이 삼 개월에 이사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삿짐 센터들도 마찬가지로 최고 매출을 삼, 사, 오월에 기록을 합니다. 우리 고객님들께서 그만큼 이사를 많이 하시는 만큼 가장 관심 있는 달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내년 달력 이월과 삼월에 그림을 그리고 날짜를 짚어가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내년 이월 달력을 보시면요, 구정 끝나는 날이 이월 일일이에요. 그래서 아, 이사가 시작되는 시기가 구정 끝나면 이제 아, 학생 졸업하고 입학하시는 분들이 움직이시거든요. 근데 올해는 이월 일일에 구정이 끝나기 때문에 아, 이사 성수기가 작년보다는 조금 더 빨리 시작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 있어요. 이월 달에 손 없는 날이 사 일밖에 없어요. 보통 오 일에서 육 일씩 있는데 올해는 구 일, 십 일, 십구 일, 이십 일, 사 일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그 손 없는 날 사 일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동을 하실 거예요. 특히 십구 일, 이십 일 많이 이동을 하실 겁니다. 그리고 작년 같은, 아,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월 이십육일, 재작, 아, 작년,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일 이렇게 많이 이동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 사 일과 십구 일과 이십 일 합쳐서 육 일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사를 하실 거라는 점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삼월 달의 경우에는 손 없는 날이 사, 육 일이 있어요. 아, 칠 일이 있네요. 칠 일. 그렇죠? 그래서 삼월의 경우에는 손 없는 날에 이사하시는 분들이 분산돼서 움직이시는데, 그 중에서도 월말 이십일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많이 이사를 하시고, 특히 많이 이사하시는 날은 삼십 일, 삼십일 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 소형이사와 포장이사 두 가지를 나눠서 예약, 가격, 그리고 지방에서 올라오는 이사, 요 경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럼 원룸이사, 투룸이사 예약을 언제 하셔야 되냐? 일 개월 이전에 아, 예약을 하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이 주, 삼 주 남으면 어, 그때 예약을 하시려고 보면 비용은 높고, 그리고 일 잘하는 기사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내가 반포장이사나 포장이사로 하고 싶다면 원룸, 투룸에서 일 개월 이전에는 무조건 예약을 하셔야 되고, 그래야 좋은 업체를 골라서 내 이사를 맡길 수가 있게 돼요. 근데 이 주 전, 삼 주 전에 예약을 하신다 그러면 되도록 내가 힘들더라도 직접 포장을 다 하시고 일반 이사로 맡기시는 게 좋다는 점. 왜 그러냐면 아, 이 주 전, 삼 주 전에도 이런 성수기에 이 주 전, 삼 주 전에도 일이 없는 곳이다. 그러면 그대, 그곳은 일을 정말 못하는 데죠. 그런데 그런 기사한테 비싼 돈 좀 줘가면서 반포장이사, 포장이사를 할 의미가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아, 오히려 고객님께서 이 시기에는 내가 예약을 좀 늦게 한다 싶으면 이 주 전이다, 삼 주 전이다 하면 직접 다 박스 포장을 하시고 아, 이동 및 운송을 맡기시는 방법이 바람직합니다. 자, 그리고 포장이사의 경우에는 아, 두 달 전, 이 시기에는 세 달 전에 예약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두 달 반, 세 달 반 전에서. 왜 그러냐면 아, 이삿짐 센터 일 잘하는 곳은 몇 곳 되지 않아요. 몇 곳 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 빨리 예약을 하셔야 조금이라도 낮은 가격으로 좋은 업체를 선택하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가격은 얼마에 책정을 해야 될까요? 어떤 가격을 내가 선택해야 될까요? 자, 소형이사, 원룸이사, 투룸이사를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두 번째로 높은 곳, 아, 원룸이사 하시더라도 한 곳만 전화해서 예약하시는 분들 그렇게 많지 않으세요. 그래서 두 곳, 세 곳, 네 곳 이렇게 비교 견적을 하시거든요. 내가 비교 견적 세 곳 했어요. 그러면 두 번째로 가격이 높은 곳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다섯 곳을 검색했어요. 두 곳을 검색하신, 두 번째 업체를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는 어차피 별 의미가 없는 업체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다소 비싸더라도 이사를 잘하고 싶으시다면 두 번째로 가격이 높은 곳을 고르시는 게 좋아요. 뭐 첫 번째 업체도 고르시는 것도 좋아요. 그러나 아, 이게 퍼센테이지라는 게 있기 때문에 가장 높은 곳의 경우 뭐 품질이 가장 좋을 수도 있지만 이 시기에 돈을 내가 많이 벌어보고자 그런 업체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 두 번째 업체를 고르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럼 포장이사는 어떤 가격의 업체를 선택해야 될까요? 저는 똑같이 말씀드려요.
몇 곳을 비교 견적을 하든 두 번째로 가격이 높은 곳을 선택하라고 말씀드려요. 마찬가지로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업체 그렇게 별 의미 없습니다. 그 시기에 그렇게 싼 가격을 집어넣는 업체는 아, 그렇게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형이사건 가정집 포장이사건 두 번째로 가격이 높은 곳을 추천드려요. 아, 그래서 이 시기에 뭐 몇만 원부터 어, 몇 호는 몇만 원부터 시작, 몇 호는 몇만 원부터 시작, 그런 곳에는 절대 연락하시면 안 돼요. 아, 물론 해도 돼요. 뭐 내가 아, 그쪽에 초점이 맞춰 있다면. 그러나 아, 되도록 이사를 잘하길 원하신다면 그런 업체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제가 오 톤 차 두 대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일을 세 개를 받았어요. 그쵸? 그러면 하나는 내가 직접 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든 하나는 다른 업체에 외주를 줘야 되거든요. 그럼 세 곳 중에 어디를 제가 직접 가서 아니면 우리 직원들을 직접 보내서 이사를 할까요? 가격순. 가격순. 같은 업체에 예약을 하더라도 가격이 첫 번째로 높은 거 우리 팀이 가죠. 두 번째로 높은 거 우리 팀이 가죠. 가장 낮은 세 번째 고객님은 어떻게 해서 한 팀 만들어서 보내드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절대로 절대로 사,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가격이 낮은 업체 고르시면 안 됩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 부분에서 이월 달, 삼월 달, 사월 달 이 시기에 내가 이사를 하는데, 물론 이 년 전, 삼 년 전, 사 년 전에 이 시기에 이사를 하셨으니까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가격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시기에. 물론 고객님들이 듣기 싫어하는 말씀이세요. 저렴하게 이사를 하고 싶어 하시기 때문에. 그러나 그게 사실이라는 점 꼭 기억하셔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시기에 지방에서 올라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 그러냐면 부산에서 서울 쪽에 학교를 입학해서, 아니면 서울 쪽에 계시다가 지방으로 회사에 취직을 하셔서, 그래서 서울과 지방으로 많이 이동을 하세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내 짐이 소량이라면 음, 이 시기에는 아, 어떤 기사님을 만나셔야 되냐면, 되도록 나, 나를, 내 이사를 한 번 정도라도 해줬거나, 내 지인의 이사를 한 번 정도라, 한 번 정도라도 해줬거나, 검증된 곳, 지인이 추천하는 곳, 반드시 그런 곳을 하셔야 돼요. 제가 이제 이 시기에 되면 어, 우리 딸 아들이 이사를 하기 위해서 어머니들이, 어머님들께서 가끔 전화를 하세요. 아, 우리 집에, 우리 애 집에는 뭐 없어요. 뭐 작은 장롱 하나, 침대 하나, 그리고 큰 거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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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게 해주세요. 이, 이렇게 의뢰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러면 배차를 할 때 어떻게 되냐면, 아, 조금 질이 그 가격에 맞는 기사님을 보내드리게 돼요. 그러면 장거리 운전을 하고 이렇게 장거리 하다 보면 아무 잘못을 하지 않아도, 포장을 아무리 꼼꼼하게 해도 차량 이동하는 순간에 물품이 파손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꼼꼼하게 작업해 줄 수 있는 곳, 검증된 곳, 나, 내 이사를 해줬거나 내 지인의 이사를 해줬거나 우리 부모님의 뭐 친인척이거나 이런 식의 아주 잘 아는 곳에, 믿을 수 있는 곳에 맡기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월, 삼월, 사월 내년 봄철 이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언제쯤 가격이 비싼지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내가 이 년 전, 삼 년 전, 사 년 전에 이사를 해서 이번에 이사를 한다면 제가 말씀드린 날짜를 피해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이라도 일찍 이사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포장 이사를 하시는 분들 삼월달 손 없는 날이 많아요. 일곱 번이나 들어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느 날에 이사를 하면 좋을지, 조금 저렴할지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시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 시기에는 어떤 업체를 골라야 된다고요? 가격 부분에서는 두 번째로 높은 곳 초이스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이 부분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 시기에 가격에 초점을 아, 제대로 잡지 않으시면 아, 힘든 상황이 발생될 수 있다는 점 해마다 느끼시고 있죠. 이사가 왜 많아지는지 아시면 돼요. 이 년 전, 삼 년 전, 사 년 이월 이십팔일에 이사하셨어요. 그럼 그분들 중에 몇 분이 이월 이십팔일에 이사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월, 삼월에는 대학교 입학과 졸업, 취직, 결혼 등에 의해서 이사를 상당히 많이 하신다는 점, 플러스 알파가 이 시기에 굉장히 많다는 점, 자, 알아주시면 도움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